안녕하세요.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에스겔 삼십사 장 이십육 절을 보면 내가 그들에게 복을 내리고 내 산 사방에 복을 내리며 때를 따라 소낙비를 내리되 복된 소낙비를 내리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복된 소낙비는 축복의 소나기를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축복의 비를 내려주시면 광야와 같은 우리의 삶도 꽃이 피어나게 됩니다. 추석 명절 연휴가 시작되었습니다. 어디서 어떻게 지내시는지 궁금합니다. 어디에 계시든지 무엇을 하시든지 하나님이 내리시는 복된 소낙비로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기쁨과 즐거움이 가득한 추석 명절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